십이월 십오일날 말띠 양띠 봅시다. 말띠들, 말띠들 사고 조심하자. 말띠들 십이월 십오일날 이러저런 사고들 조심하자. 사고들 마, 많이 나니까 사고들 조심해. 십이월 십오일날 말띠들 재수받으라. 재수받으라. 말띠들 재수받으라. 말띠들 십이월 십오일날 말띠들 하나 더 보자. 문서 났다. 반가운 소식이 오니까 반가운 귀인이 와서 좋은 소식 전해주니까 문서원 받으라. 십이월 십오일날 말띠들 재수받으라. 십오일날 양띠 봅시다. 양띠들 양띠들 문서원 받으라. 좋은 소식이 오는 문, 문서원이니까 양띠들 문서원 받아서 좋은 소식 받아보자. 십이월 십오일날 양띠들 교통사고 조심하자. 교통사고 조, 조심하자. 양띠들 교통사고 조심하고 하나 더 보자. 양띠들 횡재수가 나오네. 하, 하늘에서 그, 금덩어리가 떨어진다. 금덩어리 하나만 주워와라. 금덩어리 주워 요즘 한 달에 구십만 원 넘는다더라. 예, 양띠들 십이월 십오일날 양띠들 재수받으라. 재수받으라.